자, 화학 반응의 규칙 부분이고요. 지난주에는 뭐 그 반응식을 맞추는 방법 뭐 그런 거 배웠는데, 화학 반응에서 그 규칙이, 법칙이, 중요한 법칙이 두 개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세 개 있습니다. 질량 보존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기체 반응 법칙, 뭐 이렇게 세 가지 배울 건데, 요 그림은 뭐냐면 연소 반응 같기는 한데, 아무튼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난 후에 지금 뭐 기체가 생성돼서 날아가는 애들을 가둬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 질량이랑 요 질량이랑 반응 전후의 질량이 같다, 뭐 요런 지금 그런 그림이거든요. 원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은 질량이 변하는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뭐 나무를 태워, 이렇게 나무를 태우고 나면은 나중에 재만 남죠. 재가 가볍잖아. 그러니까 질량이 줄어드는 줄 알았어. 또는 금속을 태워, 금속. 뭐 철이나 강철이나 뭐 이런 강철 솜이나 이런 걸 태워요. 그럼 얘가 늘어나요. 이렇게 무거워져. 예. 질량이 변화되는 줄 알았어. 질량이 변화되는 줄 알았는데, 라부아지에 많이 들어봤죠? 그 물을 분해한 사람이죠. 라부아지에가 실험을 잘 해보니까 질량이 보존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부아지에가 좀 부자여가지고 정밀한 저울이 있었어요. 예, 귀족인데. 그래서 그 정밀한 저울을 측정을 해보니까 실험 조건을 잘 맞춰서, 그러니까 그렇게 했더니 아, 질량은 보존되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태워버리면은 여기서 생성된 이산화탄소나 물 이런 게 다 날아가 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안 날아가게 잘 가둬두고 실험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생성된 물질이 다른 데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질량을 쟀을 때 똑같이 나옵니다. 그걸 이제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해요. 질량 보존 법칙은 물리 변화가 일어날 때도 성립하는 거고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도 성립하는 거예요. 물리 변화가 일어날 때 얼음이 녹아. 그러면 물리 변화죠. 그러면 이제 이 물질을 이루고 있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이거는 분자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분자 변화도 없으니까 물리 변화에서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질량의 보존이 된다. 녹아도 질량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근데 이제 원래는 이제 질량 보존 법칙은 그 화학 반응 전후에 질량이 총 보존된다 그런 법칙이긴 해. 근데 물리 변화에도 이제 성립을 하는 겁니다. 물리 변화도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하는 거고, 화학 변화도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하는 거예요. 근데 이유는 뭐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게 이유죠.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질량이 보존된다. 사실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는 좀 나중 일입니다. 예, 이거는 돌턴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돌턴의 원자론이 이제 나오면서부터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 라부아제가 알아낸 거는 일단 질량은 보존된다, 요 사실을 알아낸 거예요. 예, 근데 그 왜 그러는지는 잘 몰랐는데 원자에 대한 개념이 생기면서 그거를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예. 이건 좀 나중 이야기고요. 이 질량보존 법칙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돌턴이 해석을 하는 거고. 자, 어찌됐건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재어. 잘 보면은 119.5 뭐 이런 것 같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한 119.5 정도 되는 것 같아. 자, 그런데 얘를 섞으면은 염화은이 생겨. 염화은. 이 염화은이죠. 염화은이 흰색 앙금이야. 흰색 앙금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졌으니까 화학 반응이 일어난 거죠? 네, 화학 변화가 일어난 거야. 그래서 재보니까 119.5 같아. 그죠? 네. 질량이 보존이 됐다라는 거야. 예, 질량이 보존이 됩니다. 앙금 생성 반응에 있어서 질량이 보존된다. 근데 여기 화학식이 이제 써져 있는데, 반응 전에 나트륨 이온 하나, 여기도 나트륨 이온 하나, 염화 이온 하나, 염화 이온 하나, 은 이온 하나, 은 이온 하나, 질소 하나, 질소 하나, 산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 변화가 없죠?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화가 없죠? 자, 앙금 생성 반응은 이 실험을 뚜껑을 열고 해도 되고 닫고 해도 돼요. 얘는 뚜껑을 열고 해도 되고 닫고 해도 됩니다. 뚜껑을 열고 해도 앙금이 날아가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뚜껑을 열고 해도 되고 닫고 해도 돼. 근데 이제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은 탄산칼슘에 염산을 떨어뜨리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여기 화학식 한번 써볼게요. CaCO3 따라 쓰세요. 거기에 염산이 HCl이야, HCl. 이거를 넣으면 CaCl2라고 해서 염화칼슘이 생기고 물하고요, 예, 이산화탄소가 생겨요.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가 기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가요. 예, 이렇게 써보시고. 근데 이렇게 쓴 다음에 개수가 안 맞죠? 예. 염화 이온이 이제 두 개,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여기 앞에다 2 쓰면 그러면 전부 다 맞아요. 예. 반응식이 맞아, 그쵸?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생성되는 이산화탄소가 뚜껑이 열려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날아가겠지. 근데 이거는 뚜껑을 열고 반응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뚜껑을 열고 하면은 질량이 보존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야. 잘 안 보이는데 하여튼 15.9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한 15.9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뚜껑을 닫고 하면은 괜찮다라는 거야. 어? 왜냐면 생성된 이산화탄소가 날아가지 않으니까. 근데 우리 생각에 이산화탄소가 공중에 떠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저울에 영향을 안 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안 그래요. 기체도 무게가 있고 기체가 여기 와가지고 자꾸 부딪혀요, 이렇게. 그래서 뚜껑을 닫고 있으면 그 기체 질량이 요 안에 포함돼서 측정되는 거예요. 둥둥 떠 있으니까 얘가 질량을 안 느껴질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안 그래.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얘가 부딪힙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뚜껑을 닫고 해야지만 되고, 이거 밀폐된 용기에서 해야 되고, 그러면 화학 반응 전에 질량이 변화가 없어요. 질량 보존 된다라는 거죠. 기체가 생성되는 반응에서도. 자, 연소 반응은 열린 용기에서 반응하면 질량이 변하는 것처럼 보여. 변하는 것처럼 보여. 열린 용기에서 반응하면. 왜냐면 이산화탄소가 이런 게 날아가니까. 근데 밀폐된 용기에서 반응을 하면은 반응 전후 질량 같습니다. 예. 자, 예를 들어서 그냥 나무를 태워. 그러면은 발생한 이산화탄소나 수증기가 못 날아가고 있죠? 그러면은 질량이 보존이 돼. 근데 이거를 뭔가 열구해, 열구. 이게 지금 열구하는 거지, 이거 지금. 열구하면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 이산화탄소나 물이 수증기 상태로 이렇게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은 종이가 더 무거우니까 이렇게 기울죠. 이해 가요? 요 상황? 자, 그런데 철은 또 달라. 철은 산소가 여기 있던 산소가 여기 붙는 거예요, 이렇게. 산소가. 그래서 이건 더 무거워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실험하면은 철 무게만 잰 다음에 나중에 붙어있는 산소까지 포함해서 재기 때문에 가열하게 되잖아. 그 철이 연소 반응을 하게 되잖아. 그럼 더 무거워져요. 근데 열린 용기에서 하면은 여기 주변에 있던 산소가 막 붙으니까 무거워질 건데, 원래부터 밀폐된 용기에서 하면은 여기에 있던 애만 여기에 붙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애까지 포함해서 질량을 재는 거고, 거기에 있던 애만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질량의 변화가 없지. 이해 가나 이게? 그냥 열린 용기에서 반응을 하게 되면은 재지 않았었던 이 산소가 주변에 와가지고 막 붙어가지고 무거워지는 거고, 밀폐 상태에서 반응을 하게 되면은 원래 질량 잴 때 포함되어 있던 산소가 붙는 거야. 그러니까 더 늘어나는 질량은 없는 거죠. 이해가요? 그래서 연소 반응에서도 밀폐 용기에서 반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둘 다 질량이 보존이 된다라는 거예요. 철을 연소하는 거나 아니면 뭐 나무나 종이 연소하는 거 둘 다 질량이 보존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라부아지에가 발견을 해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 전후의 물질의 총질량은 보존된다. 예. 요게 이제 질량 보존 법칙입니다. 이거를 이제 1700 라부아제가 요때 살았네요. 요때 발표한 거죠. 예. 아, 여기 나오네. 근데 돌턴이 물질은 일정한 질량을 가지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이게 왜 성립하는지. 예, 그건 나중에 돌턴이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거 이해 아셔야 되고요. 질량 보존 법칙은 원래 화학 변화에 관한 법칙이긴 하지만 물리 변화에도 성립하는 거예요. 물리 변화에도 성립합니다. 질량이 보존이 됩니다. 학습 내용 체크. 화학 반응에서 반응 전후 물질의 총질량이 항상 같은데 이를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해요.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는 것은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원자가 뿅 사라지고 이런 거 아니기 때문이다.
만약에 수소기체 2g과 산소기체 몇 g이 모두 반응하여 수증기가 18g이 생성되었다면 산소기체는 몇 g 반응했겠어요?
16.
네, 16g이죠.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반응물이고 이게 반응물의 합이고요. 이건 생성물이거든요. 네. 16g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질량보존 법칙 30쪽 먼저 보겠습니다. 30쪽에. 자, 분필이 탄산칼슘으로 되어 있어요. 그거랑 묽은 염산이랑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뚜껑을 닫고 이거를 이렇게 뚜껑을 열고 묽은 염산 집어넣고 이러면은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해서 막 빠져나가니까 미리 집어넣고 뭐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어크르는 거야. 이 실험을 하려면 미리 집어넣고 꼭 뚜껑 딱 닫은 다음에 얘를 흔들어 가지고 이거 염산을 이렇게 흘러내리게 해. 이산화탄소 막 발생하거든요. 76 정도로 돼 보이는데 75인데 76 같네요. 76.0g, 아 여기 써있네 밑에. 76.0g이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러니까 닫힌 연기에서 하면은 반응이 진행이 된 후에 생성되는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질량이 보존됩니다. 확인이 됩니다. 근데 열었어. 열면 어떻게 되겠어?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래서 대략 75.8 같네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75.8 정도 이렇게 됐어. 줄어든 거지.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줄어들었게 측정이 됐어도 이거는 실험을 잘못한 거지 질량보존 법칙이 성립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아셔야 되는데 이게 줄어들어도 질량보존 법칙은 성립을 하는 겁니다. 예. 줄어들어도. 그러니까 뚜껑 닫고 하는 게 더 이제 확인을 잘 하는 거고, 그래서 생성된 애가 날아가서 그런 거지 질량보존 법칙이 틀렸다 요런 건 아니라는 거. 1번, 2번 한번 풀어봐 주시고요. 탐구하기 문제 한번 풀어봐 주세요.
아연하고 기포하고 아니 아연하고 그 뭐냐 염산하고 만나면 수소가 나오는 거예요.
아, 네네, 수소 발생합니다, 이게. 왜냐면 이제 아연이 염산에 H 플러스가 있는 거거든요. H 플러스가 여기 있는 거예요. 얘. 전자가 모자란데 얘가 전자를 줘요, 얘한테. 그래서 아연은 2가 플러스가 되고 Cl 마이너스는 여기 두 개가 붙어. 하여튼 염화 아연이라고 하는 애가 되고 이제 수소기체 발생해서 이게 날라가요. 보통 금속에다가 염산 넣으면 수소기체 발생해요, 보통은. 근데 탄산칼슘에다가 넣으면은 이산화탄소고, 금속에다가 넣으면은 수소야. 금속에다 넣으면. 자, 여기 보세요. 그래서 2에서 흰색 앙금이 생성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2에서 그런 거 아니죠. 이산화탄소 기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앙금 생성 반응 아닙니다. 위 실험에서 아니고요. 분필 조각의 성분이 탄산칼슘이 맞아요. CaCO3. 3에서 질량이 감소함으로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에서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지 않음을 알 수 있다. 아닙니다. 기체가 발생해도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에서 감소한 질량은 염산과 탄산칼슘이 반응하여 생성된 이산화탄소 기체의 질량과 같다. 맞습니다. 열린 용기에서 기체 발생 반응이 일어나면 발생한 기체가 빠져나가므로 반응 전보다 질량이 감소하는 것으로 측정된다. 예, 그러니까 열린 용기에서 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묽은 염산과 아연이 반응하면 수소기체가 발생하는데 닫힌 용기에서는 수소기체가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질량이 똑같고요. 예, 열린 용기에서는 수소기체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질량이 줄어듭니다. 다의 질량은 나의 질량보다 크다 아니고요. 작다고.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반응이 아니야. 성립하는 거예요. 일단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36쪽에 1번부터 9번까지 질량 보존 법칙 먼저 해결하고 넘어갈게요. 일정 성분비 법칙이 좀 더 어렵거든요. 1번부터 9번까지 풀어보시고요.
자, 얼음이 녹아 물로 변하는 변화가 일어날 때 변하지 않는 거. 예, 물의 질량 안 변하고요. 분자 종류도 이게 화학 변화가 아니기 때문에 분자 종류도 안 변합니다. 물리 변화이기 때문에 물의 성질 안 변하고요. 분자 개수도 안 변하고 부피는 변해요. 부피는 고체랑 액체랑 부피 다릅니다. 분자들의 배열 바뀝니다. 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고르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반응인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 이거는 앙금 생성 반응이야. 응? 앙금 생성 반응입니다. 염화은 생성되는 거죠. 흰색 앙금. 기체 발생하는 반응 아니야. 앙금이 염화은이야. 염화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NaCl이랑 AgNO3 반응해서 염화은, AgCl이 염화은이야. 염화은. 이랑 뭐 질산나트륨 뭐 이렇게 생기는 건데, 하여튼 이게 흰색 앙금이죠. 흰색 앙금. 흰색 앙금입니다. 침전되고. 그래서 염화은이 생성이 되는 거 맞아요. 근데 이게 날아가는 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열린 용기에서 해도 똑같은 거예요. 질량이 누가 더 큰 게 아니라 그냥 같은 거지. 니은은 맞아요. 2번. 그래서 위 반응에 대한 입자 모형이다. 이 입자 모형이 있었구나. 네, 옳지 않은 거. 질량보존 법칙 설명할 수 있어요. 반응 전후에 원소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반응 전후 물질의 종류 변한다. 이 변하는 거야. 물질의 종류. 염화나트륨이랑 질산은이 염화은과 질산나트륨으로 변했기 때문에 물질의 종류는 변한 거예요. 원소는 안 변한 건데 물질은 변한 거야. 근데 원자의 종류가 바뀐 건 아니지. 이건 안 바뀌었죠. 그렇죠? 반응 전후 원자의 개수 변하지 않았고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 같고요. 3번 답이고. 자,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들어있는데 이걸 떨어뜨려 이렇게 막 섞어. 그러면 얘가 이산화탄소가 발생해요. 근데 못 빠져나가. 얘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 거는 맞고, 근데 얘는 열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 빠져나가겠지, 그쵸? 그래서 질량이 다만 다르다. 맞죠? 그런데 이게 질량보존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립하는데 빠져나가서 측정이 잘못되는 거지. 예. 그래서 질량보존 법칙 성립하지 않는 거 아니다.
아연이랑 묽은 염산 반응하면은 수소기체 발생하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기체가 발생하니까 풍선이 부푼 거야. 근데 못 빠져나가게 했기 때문에 질량 똑같게 측정됩니다. 고무풍선이 부풀어 오르는 것은 기체가 발생하기 때문이다. 맞네요. 수소기체 발생하는 거고, 반응 전후 물질의 총질량 변하지 않는다. 예, 안 변해요. 나에서 고무풍선을 벗기면은 날아가니까, 예, 가보다 작게 되는 거지. 예, 맞네요. 예, 기역, 니은, 디귿. 그 다음에 6번. 밀폐 용기 안에 종이를 연소시킬 때 반응 전후의 변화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생기는데 밀폐 용기이기 때문에 어디 못 빠져나가서 질량이 똑같이 측정되는 거고요. 연소 전후 산소 분자의 총 개수 변하지 않는다. 산소 분자는 변했지. 산소 분자는 변한 거고 산소 원자는 안 변한 거고, 분자는 지금 3개 있는데 여기 2개밖에 없잖아. 변한 거지. 오른쪽 용기에 들어있는 산소 분자는 반응하지 않고 남은 물질이다. 이거 맞아, 맞는 설명이에요. 이거 지금 반응하지 않고 남은 거예요, 둘은. 열린 용기에서 종이를 연소시킬 때 반응 전후 변화를 위와 같이 나타내면, 열린 용기라고 되어 있죠. 이거 밀폐 용기야. 열려 있으면 날아가겠지. 그러면 저울이 왼쪽으로 기울어진다. 맞네요. 날아가고 나면 오른쪽이 가벼워지니까 5번이 답입니다. 자, 강철 솜을, 그러니까 처음에 22.4g 있는데 이거는 강철 솜의 질량만 측정이 된 거야. 그럼 이 주변에 있던 산소가 막 달라붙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더 늘어나요. 늘어나. 근데 이 산소랑 반응하는 철은 산화철이라고 해요. 산화철. 나에서 산화철로 된다. 이거 맞아. 산소랑 반응한 철, 산화철이 돼. 그 다음에 질량이 보존됨으로 측정된 질량은 가랑 다다. 다가 더 많아요. 예. 질량 보존되는 건 맞는데, 여기서 이제 잴 때 안 쟀었던 이 산소가 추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다의 질량이 더 커지는 겁니다. 강철 솜 대신 숯을 가열하면 숯은 탄소 성분이야. 그러면 날아가니까, 이산화탄소나 물 이런 게 날아가니까 가 쪽이 더 무거운 게 맞죠? 응? 이해 가나 이거? 숯을 가열하면은 재만 남잖아요. 예, 그럼 가벼워졌기 때문에 반응하기 전에 질량이 더 무거운 게 맞죠?
4번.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자, 8번 질량 보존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리 변화가 일어날 때도 성립을 해요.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도 성립하고, 앙금이 생성되는 반응일 때 성립하고, 반응 전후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성립한다 맞고, 금속이 산소와 결합하면 반응 후 질량이 금속의 질량보다 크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성립하지 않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응? 그거는 이제 반응물이 산소 질량을 안 쟀었기 때문에 늘어나는 걸로 보이는 거죠. 자, 옳지 않은 거. 생성물질은 화합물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서로 다른 원소들이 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화합물이 맞아. 이게 생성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이거 아까 내가 9번까지 하라고 했나요?
네.
원자의 개수비가 일정하다. 원자 개수비 일정하긴 해요. 이게 2개 대 1개, 2개 대 1개니까. 요거는 이제 일정 성분비 법칙이네, 사실 이거는. 일단 그냥 할게. 그림 보면서 해도 돼서. 생성물질은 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하다. 이거 맞는 설명입니다. 이게 화합물에서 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하거든요. 화학 변화가 일어나 새로운 원자가 생성됐다. 그런 건 아니지. 아니죠. 화학 변화가 일어나기 전후 물질의 총질량이 변하지 않는다. 이거는 맞죠. 일단 틀린 거는 4번 고르셔야 됩니다. 실력 강화도 1번을 풀어볼게요. 예. 실력 강화 1번 풀어보십시오. 예.
실력 강화
안 됐어요?
몇 쪽이에요?
내가 안 줬구나. 39쪽까지 줬구나. 예, 이거 나중에 하자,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할게요. 좀 쉬었다가 일정 성분비 법칙 하겠습니다.